현대 코나 하이브리드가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견적 읽어주는 카마법사입니다. 이번 시간엔 오늘 출시된 코나 하이브리드의 정보, 가격표, 견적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코나 하이브리드의 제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코나 하이브리드의 가솔린 일 점 육 엔진 육 단 디씨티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장착해 최고 출력 백오 마력, 최대 토크 십오의 동력 성능과 십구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의 연비를 갖췄습니다. 또한 코나 하이브리드에는 현대자동차 최초로 차 안에서 조명, 에어컨, 보일러 등 가정의 홈기기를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인 카투홈이 적용돼 실시간으로 집 상태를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십 점 이오 인치 고해상도 와이드 내비게이션을 탑재해 블루투스 기기 두 대 동시 연결, 세 개의 분할 화면, 자연어 기반 카카오아이 음성인식과 지도 무선 업데이트 등이 가능한 기존 코나 대비 진보된 인포테인먼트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정차와 재출발 기능이 포함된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등 운전자의 주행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여줄 수 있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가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코나 하이브리드는 스마트 스페셜, 모던 스페셜, 프리미엄 스페셜로 세 가지의 trim으로 나뉩니다. 스마트 스페셜의 차량 가격은 이천이백칠십만 원으로 지능형 안전기술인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가 적용되어 있고 식스 에어백 시스템, projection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주행 등, 엘이디 positioning 램프, 엘이디 보조 제동 등, 십육 인치 알로이 휠과 타이어, outside mirror, rear 와이퍼, 리어 스포일러, 라지에이터 그릴 크롬 garnish, 직물 시트, 뒷좌석 육 대 사 folding, folding 타입 도어 리모컨 키, micro air filter, cruise control, auto light control, 후방 주차거리 경고, full auto 에어컨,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paddle shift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공통 선택 품목으로 현대 스마트 센스 투 육십구만 원, 현대 스마트 센스 쓰리 칠십구만 원 선택 가능하며 스마트 스페셜에서 선택 가능한 옵션은 하이패스 시스템과 이씨엠 룸미러 이십오만 원, 멀티미디어 라이트 사십구만 원, 밸류 쓰리 칠십사만 원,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쓰리 백삼십삼만 원 선택 가능합니다. 스마트 스페셜에선 인조가죽을 선택할 수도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현대에서 이 trim은 거의 안 팔겠다는 거죠. 모던 스페셜의 차량 가격은 이천사백오십만 원으로 스마트 스페셜과 가격 차이는 백팔십만 원입니다. 백팔십만 원 차이에 인조가죽 door center trim, 인조가죽 door armrest, metal paint inside door handle, 가죽 steering wheel과 변속기 knob, 소프트 재질 crash pad, 인조가죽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버튼 시동과 스마트키, 열선 steering whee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썬루프와 roof rack 오십사만 원, 하이패스 시스템과 이씨엠 룸미러 이십오만 원, 멀티미디어 라이트 사십구만 원, 밸류 포 칠십사만 원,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쓰리 백삼십삼만 원 선택 가능합니다. 프리미엄 스페셜의 차량 가격은 이천육백십일만 원으로 모던 스페셜과 가격 차이는 백육십일만 원입니다. 프리미엄 스페셜엔 roof rack 십만 원, 밸류 포인 앞좌석 통풍 시트, 십팔 인치 알로이 휠과 타이어 칠십사만 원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차이는 칠십칠만 원입니다. 칠십칠만 원 차이에 high beam 보조, 자외선 차단 유리, 엘이디 헤드램프, 운전석 power safety window, 전방 주차거리 경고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썬루프 사십사만 원, 컴포트 투 오십사만 원, 컨비니언스 투 칠십사만 원, 디자인 투 삼십사만 원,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포 백육십칠만 원, 플래티넘 구십삼만 원 선택 가능합니다. 카마법사의 코나 하이브리드 추천 사양은 프리미엄 스페셜, 현대 스마트 센스 쓰리, 컴포트 투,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포로 차량 가격 이천구백십일만 원입니다. 그 이유는 칠십칠만 원 차이에 high beam 보조, 자외선 차단 유리, 엘이디 헤드램프, 운전석 power safety window, 전방주차 거리 경고 등이 적용되어 있는 사양이 컸습니다. 모던 스페셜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긴 한데 단순 가성비로 따져보면 프리미엄 스페셜이 더 좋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견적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가격표상 가격은 만 단위 이하 절삭이 되어 있고 견적서상 가격은 만 단위 이하 미절삭된 금액으로 이 금액이 정확한 금액입니다. 정확한 차량 가격 이천팔백구십칠만 구천사백사십 원입니다. 탁송료는 신갈 출고장에서 수원 기준 이십만 천 원입니다. 등록비용은 부대비용 포함 약 오십만 원으로 등록비용 포함 납입 총액은 약 이천구백칠십만 원입니다. 이상 코나 하이브리드의 정보, 가격표, 견적서를 읽어드렸습니다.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